안녕하세요. 숲보기 서기영입니다. 야, 오늘이 삼복 중앙입니다. 엄청 더울 겁니다, 오늘도. 자, 오늘은 칡 구경하러 나왔습니다. 이게 칡입니다. 제가 숲 해설을 하면서 느낀 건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칡을 몰라요. 칡을 얘기하면은 전혀 못 알아들어서 제가 많이 당황한 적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영상에 이 칡에 대해서 찍은 적이 있어요. 그때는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칡이 덩굴식물이고 덩굴이 감는 방향 뭐 이런 거, 그리고 갈등 이라 하는 그 말의 유래 이런 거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했습니다. 오늘은 그냥 칡 구경하러 나왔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이게 칡입니다. 지금 여기는 그렇게 왕성하진 않아요. 임도인데 완전히 숲이나 나무나 뭐 숲 전체를 덮은 그런 느낌이 있는 데도 있어요. 이게 보시면은 잎이 이겁니다. 잎이 이렇게 세 갈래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얘는 사료로 많이 쓰이고요. 이 줄기는 이제 용도가 많죠. 옛날에 노끈이 없을 때 끈으로 모든 끈을 사용했어요. 심지어는 빗자루, 지게, 뭐 울타리, 그리고 뭐 도리깨도 묶었고요. 그 다음에 뭐든지 끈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여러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는 이 왕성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그런 걸 안 쓰니까 칡이 굉장히 왕성합니다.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데는 생태 교란종으로 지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. 아, 이제 바람물이 시원하네. 아, 이거 보이십니까? 꽃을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이게 칡꽃입니다. 일부러 낮은 쪽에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 보이는 데가 있습니다. 그게 잘 안 보입니다. 얘가 칡꽃입니다. 아, 꽃이 이렇게 올라간 거 있죠. 이렇게 또 위로 올라간 거, 이걸 갖다가 총상꽃차례라 그럽니다. 그냥 칡꽃 이렇게 생겼다고 하시면 되고요. 꽃은 지금 편 요 밑에 부분, 요 부분부터 피고 중간에 피고 또 위로 피고 차례대로 쫙 핍니다. 그래서 한꺼번에 안 핍니다. 요 중간 정도 피면은 밑에 꽃은 벌써 다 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꽃을 보고 하는 얘기가 칡꽃은 활짝 피질 않는다 그러죠. 사실은 요 하나하나가 꽃입니다. 요 꽃 색깔 한번 보시죠. 요게 붉은 빛이 나는 자주색, 홍자색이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해요. 그리고 중간에 노란 거 있죠. 그죠? 보이시나요? 예. 아, 요거 노란 점바위까지 있습니다. 자세히 보면 예쁩니다. 노란 거 다 있죠. 그죠? 모양이 개꼬리 같기도 해요. <laughs> 아, 얘는 요게 잎이잖아요. 그죠? 잎자루 및 요게 겨드랑이에 이렇게 피는 총상 꽃차례 모양의 칡꽃입니다. 요 덮어서 꽃차로도 하고요. 설탕에 재워서 액기스로도 먹고 그렇습니다.
그리고 이 화면으로 전해드릴 수 없는 거 있어요. 향기인데요, 향기. 얘 그 향이 굉장히 달콤합니다. 어떤 사람은 달콤한 와인 향이 난다는 사람도 있어요. 사실 지금 제가 코 상태가 안 좋아서 여기서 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 기억에도 칡꽃은 향이 달콤하다 하는 거를 머릿속에 박혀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7, 8월에 지나가면은 달콤한 향이 나면 근처에 칡꽃이 틀림없이 피어 있었거든요. 오늘은 그 칡을 알아도 이 칡꽃은 잘 모르고 칡 자체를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칡 구경을 했습니다. 잎하고 꽃. 더운 여름 건강 유의하시면서 잘 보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